그래서 갈치라고? 갈치야 오늘?
갈치,
네.
갈치,
갈치.
어.
갈치 뭐뭐유 오늘.
갈치 조림이 일단 하나 있고요.
조림.
조림?
그다음에 호롱구이 아세요?
맛있겠다.
호롱구이 낙지 아니 낙지.
그렇지. 근데 그걸 갈치로 한번 해보려고.
아, 갈치를 어떻게 호롱구이에 해?
그러니까 제철 주먹이죠.
야, 진짜. 누나 사기꾼 아니야? 어떻게 누나 사기꾼 아니야? 어떻게 호롱구이.
어.
어, 약간 그 기질이 있어요.
응.
약간 사기 교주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하나라도 튀겨 먹어야 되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어묵을 만들까.
아니 갈 갈치로?
어머, 그거 갈치로 어묵 한다고?
어, 갈치 살로.
야, 이거 진짜.
오, 야.
너, 너 요리 잘하잖아.
그 나는 자격증만 있어 그냥.
아, 그래도 짬뽕.
아니 그거 자격증 따는 거 되게 어렵다 그러던데 어떻게 따셨어요?
<laughs> 어, 자격증 어려워. 한식, 중식 다 땄지 우리는.
그니까는 어,
진짜로?
어, 그럼
그럼 어떻게 따셨어?
여기는 누나는 몇 개 있어?
없어요.
여긴 야매, 여긴 야매, 야매.
없어요. <laughs> 맞아.
야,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보네.
정확해.
야매다 그러죠, 야매.
정확해, 정확해.
더 무서운 거야.
식당에 식당이 원래 자격증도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 막 다 손맛이라고 그러고 그랬잖아.
그럼, 그럼, 그럼.
누나 이제 호롱구이도 바로 할까요?
어, 갖고 와봐.
바로 바로 할까요?
어.
여기 있습니다. 자, 호롱구이 갈치.
어?
오, 야, 아, 살,
와! 야, 네가 다 손질한 거야?
아예 약간
야, 와, 저렇게 살만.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갈치가 먹기는 참 좋은데 가시 때문에. 근데 저렇게
그거 다 발랐어요.
음.
완전 순살, 순살이지.
발랐으니까 와.
이거 지, 이 두 분이 다 바른 거예요.
그러네.
남자 두 분이.
와, 이게 이게 그게 살 빼기가 되게 쉽지 않아 이게.
응. 그러니까.
감자 전분이요, 고구마 전분이에요.
감자요. 이거 근데 갈치가 다 좀 부서, 어,
감자 전분. 아, 이렇게 많은구나.
어, 어.
부서지잖아요, 갈치가.
아.
그래서 전분가루를 이렇게 하면 덜, 부, 덜 부서진대.
네.
어, 말린다!
가자!
말린다!
아,
와!
가자!
와! 말린다!
가자!
와!
실패를 모른다!
누나 최고야! 나는 오케이.
봐봐, 우리는 실패를 모릅니다.
오, 오, 마무리를.
아, 가운데, 아, 가운데다 낑겨가지고.
와! 됐어, 됐어.
<laughs> 박수 받았어.
야, 저기,
이거, 이거 하나 말고 박수 받았다.
야.
한번 해보실래요?
야, 낙지처럼 똑같이 되는구나.
어.
해보실래요?
나는 안 해.
그러면 나 한번 해볼게.
나는 뭐,
아,
평소에 요리 잘 안 하시죠?
안 해.
전혀 안 하시죠?
나는 그냥 여기 봉원이는 잘해, 봉원이.
일생에 한 번도 안 한, 한 번도 안 하는
봉원이 한번
한번 해보세요.
사람이니까.
해봐.
어. 왜냐면 자격증 있으시니까. 이게 뾰족한데 꽂으니까 내가.
아, 이게.
아하.
자, 아유. 자, 이거를, 이거를.
아, 아유, 전분가루, 전분가루.
아, 전분가루, 그렇지, 그렇지.
배에다가, 비늘 없는 데다가.
누나!
비늘, 아,
이거, 이것도 쳐.
비늘 없는 데다가.
누나!
아.
이거, 이것도 쳐, 이거.
비늘 없는 데다가
아, 말만 누나고. <laughs> 되게 타박하시네.
전분가루 묻혔어?
전분가루 묻히고 있지. 응.
오, 오. 손길이.
셰프의 손길.
<laughs> 셰프의 손길.
경환아.
예.
그 조금 이따가 해, 조금 이따가. 시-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어, 얘는 안.
세훈아, 이것 좀 봐줘. 얘 이제 하잖아.
네, 네, 네.
경환아, 그거 좀 이따가 하고 좀 봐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딴짓 하면.
빨래 넣으신다. 빨래 넣으셔.
야, 너 뭐 하는 거야?
어, 가만 있어봐. 말리고, 말리고 있어.
아이
No!
말리고 있어.
No! 안 돼!
말리고, 아니, 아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제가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손 떠는 거 봐라.
아,
저. 아유.
그건 있다. 술 먹으니까 손이 떨려.
아 손을 떠시네 진짜. 어,
아유, 손을 떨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어, 감 잡으셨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사람이 하나를 가르쳐주면 난 열을 까먹어.
마무리, 마무리. 그거 끼는 거 아까 저 누나가 알려줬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어.
됐어, 됐어. 야,
어,
잘하시네요.
오, 야, 됐다.
어, 어, 뜯었어.
어 잘렸어.
됐다.
어, 어, 뜯었어.
어 잘렸어.
잘렸어, 잘렸어. 그 다 잘리면 그 뭐 먹을 게 있냐. 그 아이고, 그거 참.
잠깐만. 어, 됐어. 됐, 됐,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그건 너덜너덜.
됐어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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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됐어.